여수 밤바다, 바다 냄새. 피디님, 지금 저희 여수에 와 있는데 오늘 여수 밤바다 보러 가나요?
여수 밤바다도 좋지만 여름인 만큼 더위를 한 방에 날릴 만한 곳을 준비했습니다.
더위를 한 방에 날린다라. 지금 제가 생각나는 곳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바로 여수의 작은 섬 오동도하고, 두 번째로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바다? 이 두 가지 중에 있나요?
아닙니다. 시원하면서도 아찔한 곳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직접 가보시면 됩니다.
아, 시원하면서 아찔하다니까 지금 너무 설레요. 지금 바로 가보시죠. 가시죠.
올 여름 여러분의 휴가 장소는 어디인가요? 동네TV 우리가 선택한 휴양지는 바로바로 바다가 보이는 워터파크! 스릴 만점 놀이기구부터 여유 만점 풀장까지 놀다 보면 하루가 금방 가는 워터파크를 향해 지금 바로 여수로 출발합니다. 입장에 앞서 체온 측정부터 QR코드 스캔까지 완료! 코로나19로 입장 풍경은 바뀌었지만 이런 꼼꼼한 체크 덕분에 걱정 없이 놀 수 있어 다행입니다.
제가 사실 들어오면서 봤는데 코로나19에 대비를 정말 철저하게 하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대비를 하고 있는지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저희 손님들 입장하실 때 손소독제를 통해서 소독을 하고 입장하시게 되고요. 들어오시면서 몸소독기를 통해서 몸 소독을 하시고 입장을 하십니다. 그리고 직원분들도 마스크 착용과 장갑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이렇게 밖에서 말고 풀장 안에서는 어떤 대비를 하고 있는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저희가 수영장 들어가실 때는 마스크를 벗으셔도 되지만 직원들이 모두 마스크 착용과 장갑도 끼고 있고요. 그리고 안에서 줄 서시면서 거리 두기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렇게 코로나19에 완벽하게 대비하고 있어서 정말 마음 놓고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확실히 물속에서 놀려면 옷을 갈아입어야겠죠? 자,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이 얼마나 기다렸던 풍경인가요? 뜨거운 여름, 물놀이만큼 최고의 피서는 없죠. 위에서 쏟아지고 아래에서 솟아오르고 동서남북 물놀이 시설로 가득한데 뭐부터 즐기면 좋을까요?
와, 저는 지금 여기가 로켓 슬라이드를 타러 왔습니다. 로켓 슬라이드 이름을 왜 이렇게 지었냐면요, 로켓처럼 슝 빠르게 간다고 해서 로켓 슬라이드인데요. 제가 한번 타보고 진짜인지 아닌지 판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시죠.
와, 방금 로켓 슬라이드 타고 왔는데 제가 보트를 탄 건지 로켓을 탄 건지 모르겠어요. 완전 강추합니다. 빠른 스릴을 즐기고 싶다면 한번 꼭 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만짱 짱입니다, 짱이야.
스릴 있고 재밌어요. 그냥 타세요, 타.
로켓 슬라이드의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이건 뭔가요? 물폭탄과 함께 날아오르는 사람들, 이번에도 심상치 않은데요.
와, 방금 보셨나요? 하늘 위에서 사람이 뚝 떨어졌습니다. 이게 다른 워터파크에서는 볼 수 없는 cannonball이라는 건데요. 강력한 물대포를 쏴서 하늘 위에서 사람을 뚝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체험해보겠습니다.
이곳 워터파크의 가장 신상 놀이시설이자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어 더욱 특별한 요 물폭탄. 우리 희정 씨 괜찮을까요?
<laughs> 잠깐 정신이 나갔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와, 이 정말 강력한 물대포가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라는 말이 딱 맞는 cannonball인데요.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날아올랐는데 다시 눈을 떠보니까 물 안에 있었습니다. 진짜 스릴 만점! 진짜 추천합니다. <laughs>
일단 날아가니까 흥미롭고 재밌네요. 아, 순간적으로 새가 되는 기분이었어요. 와, 순간적으로 비행하니까 꿀잼입니다.
쿵 날아갔다가 쿵 빠져가지고 발 안 닿으면서 <laughs> 수영하면서 나오는 게 재밌었어요.
정신없이 스릴을 즐겼으니 이제 여유를 좀 누려볼까요? 이번에는 튜브에 몸을 맡기기만 하면 끝! 바다도 보고 유수풀에서 여유를 만끽해봅니다.
아, 되게 좋아요. 일단 이게 딱 파도풀 타면 옆에 바다가 쫙 보이잖아요. 근데 흔하지 않거든요. 제2의 부산이라고 여기가. 네, 그래요. 완전 좋아요. <laughs> 오세요.
유수풀이라고 해서 가볍기만 한 건 아닙니다. 때로는 급류가 나타나고 때로는 높은 파도가 밀려오는 다이나믹 유수풀.
희정 씨 혹시 지금 뭐 어디로 가는 거죠?
아, 저는 지금 이 보트를 들고 더블 토네이도를 타러 가는 길인데요. 더블 토네이도가 여기 워터파크에서 가장 재미있는 놀이기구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저 지금 너무 많이 기대되는데요. 지금 뒤에 꼬마 친구랑 같이 타려고 하는데 이거 기대되지 않으세요?
네, 너무 기대돼요.
아, 정말.
기대 반, 긴장 반, 떨리는 마음을 안고 도착한 더블 토네이도. 요게 물에서 즐기는 롤러코스터라고 하는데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한번 지켜볼까요?
아, 제가 지금 더블 토네이도를 타고 왔는데요. 정말 이름값합니다. 재미도 2배, 긴장감도 2배, 완전 빙글빙글 돌면서 내려오는데 저 정말 돌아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스트레스 풀러 꼭 타러 오세요.
어땠어요?
아, 정말 재밌었어요.
엄청 신나는 미끄럼틀이에요.
아, 피디님, 저거 혹시 보이시나요? 저거 혹시 제가 타러 가는 거 아니죠, 지금?
맞아요.
이거 거의 90도. 피디님, 이거 몇 도예요?
75도?
와, 이게 정말 여수 워터파크 대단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슬라이드를 만들 생각을 한 거야. 저 지금 너무 무섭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가 무섭다는 건지 궁금했는데 일단 미끄럼틀 높이를 보니 이해가 됩니다. 17m 높이에 72도 미끄럼틀이라니 정말 대박인데요.
방금 바다 보셨나요? 여기 view가 장난이 아닙니다. 완전 에메랄드빛 바다가 너무 잘 보여서 행복해요. 근데 반대쪽을 보면 워터파크의 명물 다이렉트 슬라이드가 있는데 너무 긴장됩니다. 저 잘 탈 수 있겠죠?
누워주시고요.
아, 눕기 싫어요.
<laughs> 하고 누워주세요. 네, 팔다리 교차해주시고, 네, 시선 발끝 보시고, 이 자세 그대로 내려가셔야 돼요.
아, 밀지 말아주시면 안 될까요?
먼저 내릴까요? <laughs>
아, 하나, 둘, 셋 해주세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17m 높이와 72도 각도가 선사하는 짜릿짜릿함. 여기에 시원한 물이 함께하니 그야말로 온몸이 시원해지는 기분입니다.
어땠어? 재밌었어요. 진짜 재밌어요.
제가 미사일 된 기분이었습니다. 정말로. 재밌었어요.
진짜 스릴 있고 재밌었고 또 타러 가야겠어요.
스릴 만점 놀이기구도 모두 클리어했으니 이제 남은 건 바다 풍경을 즐길 차례. 바다를 품은 워터파크답게 이렇게 너른 풀장 앞에 여수 앞바다가 가득 펼쳐져 있습니다.
지금 친구들이랑 같이 왔는데 뒤에 배경에 바다도 있고 해가지고 사진 찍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하루 노느라 수고한 정희정 리포터도 인피니티 풀에서 우아하게 품격 있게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여기가 바다 위에 워터파크라는 이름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뒤를 돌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바다가 보입니다. 여기서 인생샷 한 장 찍을 수 있는데요. 피디님 인생샷 하나만 찍어주세요. 약간 남자친구가 찍은 것처럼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해주세요. 올여름 휴가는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워터파크 어떠세요? 바다도 보고 물놀이도 하면서 즐거운 휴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더 놀다 가겠습니다. 안녕!
아름답게 펼쳐진 여수 앞바다를 보며 다채로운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곳, 여수 아니면 없습니다. 스릴도 잡고 여유도 잡고 싶다면 정답은 여기! 여수 워터파크에서 여름날 추억 남겨보세요.